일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어, 오늘 시장이 좀 상당히 많이 좀 출렁거리고 있어요. 아침에 장 시작을 할 때는 일단 뭐 아래쪽으로, 아니, 위쪽으로 쭉 한번 올리다가 그 다음에 다시 아래쪽으로 확 밀다가 다시 올리고 하는 그런 모습이 반복적으로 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외국인들 쪽에 오늘 수급적인 부분부터 좀 중요하게 봐줘야 되는데, 아침 장 시작할 때 외국인이 선물 쪽에 매도를 공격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기관들 쪽에 프로그램에 대한 매도를 유발을 시키는 모습입니다. 이 프로그램이라고 얘기하는 부분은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부분이에요. basis에 따라서 기계적으로 매도가 나오기도 하고 기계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기도 하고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를 집중적으로 좀 취하면서 프로그램 매도를 유발을 시키고 그 프로그램 매도 나오는 부분을 밑에다가 바구니를 깔고 담아내는 그런 모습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 부분을 조금 구체적으로 한번 좀 살펴보면은, 이게 지금 외국인들 선물 쪽에 움직이는 부분입니다. 장 시작을 하면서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선물 쪽의 포지션을 수량으로 따지면은 뭐 이천 계약 이상, 한 이천오백 계약도 조금 넘어갔던 것 같네요. 그래서 이천오백 계약 이상 매도를 집중적으로 취하다가 지금 이 포지션을 지금 대폭 축소를 시켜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에요. 이러한 과정이 진행이 되면서 실질적으로 basis가 상당히 악화가 됐던 부분이고, 이 basis가 악화가 되면서 지금, 어, 프로그램에 관련된 물량이 나왔던 흔적이 지금 여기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다시 베이스, basis가 점점 점점 안정이 되면서 시장이 좀 안정화를 찾아나가는 과정인데, 오늘 외국인들 쪽의 흐름은 이런 식으로 아래 위로 좀 흔들어 놓는 그런 모습이 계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좀 많아 보입니다. 어저께 같은 경우에 외국인이 거래소에서 매도 물량이 나와서 일정 부분 외국인들이 좀 매도로 전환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조금 했었는데, 오늘 움직이는 모습은 상당히 공격적으로 매수를 유입을 시키는 모습이에요. 의도적으로 프로그램 매도 물량 유발시키면서 어, 밑에서 바구니 깔아놓고 물량을 전부 담아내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서 지금 흐름의 모습은 상당히 좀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음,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종목들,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은 그냥 계속 홀딩해서 가지고 갑니다. 혹시 한, 모르는 부분에 있어서 어저께 서울반도체에 대해서 비중을 조금 줄였어요. 절반 매도를 치고 그러고 나서 어 지금 서울반도체 아래쪽으로 눌리던지 말던지, 눌리면은 밑에서 물량 다시 받으면 되니까 위쪽으로 그냥 올라가면 그냥 올라가는 대로 좋고, 눌리면 물량 다시 받는다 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보유하고 있는 물량 그대로 좀 홀딩해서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그 남북 경협주 관련된 부분 쪽, 그 다음에 지금 비금속 광물 이쪽의 흐름이 지금 움직이는 부분이 상당히 좀 양호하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업종별로 보면 지금 증권 쪽의 업종으로는 좀 제일 강하게 움직여 나가고, 비금속 광물이 위쪽에서부터 조금 눌리기는 했는데 기운이 꺾인 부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비금속 광물 쪽으로 지금 단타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고요. 이 부분은 지금 성신양회, 성신양회로 제가 사인 드렸던 부분이 만 이천구백 원 이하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만 이천구백 원에 매수하셨을 걸로 보고 있는데, 얘에 대해서는 손절 라인은 일단 중요한 손절 라인부터 말씀을 드리면 만 이천사백 원 있는 자리 아래쪽으로 깨고 들어가면은 손절치고 도망갈 거예요. 만 이천사백 원 있는 자리 깨면은 손절치고 도망갈 거고, 제가 보고 있는 상황에서는, 제가 판단하는 부분에서는 위쪽으로 만 삼천오백 원이 있는 자리 위쪽으로는 넘겨 세울 걸로 그렇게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단기 관점으로 지금 접근 들어가는 부분이다 라는 점, 그 점 염두에 좀 두시면서 성신양회 계속적으로 잘 좀, 좀 지켜보시면은 좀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의 흐름 양호하게 흘러가는 모습이고, 외국인들 쪽의 매수세가 계속적으로 좀 유입돼서 들어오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눌리는 종목들이 있다 그러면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순환을 돌리면서 빠르게 돌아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뭐 시장에 대해서, 그 다음에 종목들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종목들 보유하면서 시장 위쪽 상승으로 움직여 나가는 부분을 계속적으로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이천백사십 포인트 있는 자리 위쪽으로 뚫으면은 전체적으로 힘이 좀 더 강해지는 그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라는 점 말씀을 좀 드리면서 다시 강조합니다. 보유 종목들은 전부 다 홀딩하고 오늘 성신양회 단기 관점으로 접근 이렇게 정리하면서 오늘 아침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